예, 안녕하세요. 엘리트엠비션입니다. 어, 오늘 있었던 일을 여러분들에게 좀 공유를 드리고 싶어서 지금 영상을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제가 어, 지난주에 어, 잔금을 치른 게 있어요. 잔금을 치른 게 있는데 공시지가 일억 이하, 거의 이제 마지막 끝물이라 가지고 제가 이제 어, 재건축 예정, 재건축은 확정 아닌데 어쨌든 재건축이 다가오고 어쨌든 투자의 개발이라든지 호재가 좀 있어서 좀 어렵게 어렵게 매물을 좀 잡았던 내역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 전세를 끼고 매물을 했던, 잔금을 치렀던 게 있는데, 문제는 오늘 갑자기 어, 부동산하고 법무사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어떻게 연락이 왔냐면 어, 잔금을 치러, 치르고 어, 취등록세하고 실거래가 신고까지 다 했는데 이거를 조금 매도자 입장에서 사정이 생겨서 취소를 해주면 안 되겠냐. 아니 갑자기 제가 뭐 계약 날짜라든지 이런 게 뭐 어긴 것도 아니고 잔금 이것까지 정확하게 금액을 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할 이유가 없습니다. 왜 그렇게 해야 되죠? 그랬더니 아, 매도인이 지금 공공임대 어? 사업자인데 이거를 어, 세법이 개정된 거에 대해서 자기가 잘 모르겠다기 때문에 어, 이거에 대해서 잘 인지를 못하고 어, 사업자 폐지를 안 하고 팔았다. 이렇기 때문에 어, 지금 과태료를 물게 생겼다. 그래서 과태료를 물게 되면 이거에 대한 이제 과태료가 좀 몇천만 원씩 나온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래서 기간이 얼마 정도 소요가 되냐? 그러면은 한 이, 삼 일 정도, 이, 삼 일 정도 소요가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뭐 어차피 이, 삼 일 정도는 정도 기다려줄 수 있다. 그래서 알겠다. 그래서 이, 삼 일 정도 어, 기다려줄 수 있다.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문제는 그날 이제 오전에 있었던 일이고, 어, 오늘 오후에 갑자기 한 시쯤에 그 정도의 연락이 다시 왔어요. 이게 보니까 공공임대 이제 엘에이치 그쪽에 가서 확인해 보니까 이제 서류 내고 뭐 하고 폐지하고 하는데 시간이 생각보다 오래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얼마나 걸리습니까? 이렇게 얘기했더니 어, 시간이 약 팔 일 정도, 약 팔 일에서 한 구 일 정도, 이 정도 소요가 된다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 갑자기 이제 상황이 바뀐 거죠. 솔직히 말해서 어느 누가 내가 잔금 일에 맞춰가지고 약속된 계약일에 잔금일에 맞춰서 잔금을 다 치렀는데 누가 기다릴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왜냐면은 잔금을 다 치렀는데 명의 이전이 안 된다, 이제 그 얘기잖아요. 그래서 막 난리를 쳤죠. 난리 치고 말이 안 된다, 말이 안 된다 이렇게 했으니까 갑자기 이제 부동산 측에서 매도자 측이랑 이제 뭔가 커뮤니케이션이 안 맞았겠죠. 그러니까 안 맞았으니까 자기네끼리 지금 뭔가 있으니까 저한테 계속적으로 아달게 하겠는데, 결론적으로 제가 얘기를 했죠. 아, 이거는 진짜 원칙적으로 해야 돼. 원칙적으로 하자. 솔직히 모든 계약 대 계약 대 붙어서 책임은 본인이 지는 거고 귀책 사유도 본인에 있는 거고, 그런 세법이 계속 바뀌는 가운데서 이런 양도세라든지 이런 거를 확인을 안 한 건 결론적으로 본인 책임 아니십니까? 저는 그렇게 할 이유가 없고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니 어, 매도 측에서 직접 전화가 왔습니다. 전화가 와서 좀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좀 풀 수 있습니까? 자기가 지금 이래 이래 상황이고 어, 주택수를 정리하는 과정에서 본의 아니게 착오가 있었다. 어쨌든 죄송하다 하는데, 어쨌든 저한테 약간 이제 거슬렸던 말투는 뭐였냐면, 아, 젊은 사람이 좀 너그럽게 좀 이해를 해줬으면 좋겠다. 자꾸 이제 젊은 사람이라는 얘기를 한 두세 번 정도 저한테 이제 어필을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그쪽에서 이제 핀트가 생각했죠. 뭐 나이가 있든 젊든 어떻든 간에 어, 계약 대 계약해서 그 원인칙과 이제 근거 가지고 얘기할 부분인데, 이게 무슨 젊은 사람은 무조건 어, 좀 너그럽게 스무스하게 이해를 해줘야 된다? 이건 좀 말이 안, 어쨌든 그 본인 입장에서는 나이로 찍어 누르려고 하는데, 저는 제가 나중에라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그렇게 나이로 찍어 누르는 상황들 보면 솔직히 좀 역겹거든요. 역겨워요. 그래서 오히려 강대강으로 나갔습니다. 아, 저 그렇게 해줄 이유가 없다. 원래대로 원칙대로 하겠다. 그렇게 하니까 계속적으로 아, 미안하다 수그리고 들어오길래 제가 이제 얘기를 했죠. 이렇게 되면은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날짜가 삼월, 삼월 이제 중순쯤에 어쨌든 잔금을 치른 건데 이게 사월 달로 어쨌든 미뤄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아, 이렇게 할 수가 없다. 이렇게 할 수가 없다고 얘기하니 제가 이제 제시를 했죠. 어쩔 수 없다. 그럼 취등록세 비용하고 법무세, 인지세, 필증 뭐 이런 법무세 대행 수수료하고 포함해서 그리고 부동산 수수료 다 해가지고 어, 대략적으로 어, 그거를 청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내 거를 이제 납부를 해주고 그렇게 해줄 의무가 있으면, 그렇게 할 생각이 있으면 하자. 그렇게 해줄 수 있겠다. 그러면 계약서를 다시 써야 되거든요. 계약서 왜냐면은 잔금 날짜를 바꿔야 되니까. 원래 지난주에 잔금 날짜를 치렀기 때문에 어, 거래가 취소가 됐는데 어쨌든 거래를 취소를 해야 되거든요. 거래를 취소하려면은 그것도 복잡해요. 왜냐면은 어, 인감증명서, 그 다음에 이제 본인 통장, 그 다음에 본인 도장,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 게 세 가지가 필요하거든요. 그렇게 해가지고 취소를 한 다음에 그 취소에 대한 그 내가 어, 취등록세에 대한 환급을 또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받았고 내가 다시 계약해서 다시 내가 이제 계약서 다시 쓴 그거에 대해서 취등록세가 다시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복잡한 일이 발생되기 때문에 제가 이제 요구를 했죠. 그래서 어, 최종적으로 어쨌든 저는 어, 취등록세하고, 취등록세하고 법무세하고 어, 그 다음에 부동산 복비하고 이런 것들은 어, 어쨌든 하나도 어, 내지 않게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게 됐습니다. 어쨌든 어, 그런 뭐 몇백 단인데 그런 좀 조그만 사소하게라도 어, 돈을 좀 벌었죠. 어쨌든 돈이 조금 세이브하게 됐습니다. 근데 이런 거 봤을 때 사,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아니 그거 좀 솔직히 사람과 사람이 하는 건데 좋게 좋게 풀 수 있는 거 아니냐 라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있는데 저는, 저는 이렇게 봐요. 사람들이 이게 제가 만약에 제가 만약에 혹은 여러분이 만약에 구독자분이 만약에 계약 대 계약을 했을 때 계약서에 저희가 여러 가지 명시가 되지 않습니까? 계약 금액, 그 다음에 계약일, 잔금일, 뭐 중도금, 뭐 여러 가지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특약이라든지. 이렇게 계약 대 계약이 분쟁이 붙었을 때 여러분들이 만약에 사소한 게 있을 때 혹은 여러분들이 그 사람들에게 혹은 그 사람 상대방에게 계약 상대방의 양해를 청구했을 때 그 사람들이 과연, 과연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그렇게 이제 양보를 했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똑같이 양보를 할까요? 저는 그거는 당연히 아니라고 봅니다.
칠백 원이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아니라고 보는 거죠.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그 누가 됐든 간에 그거 가지고 봐주지 않는다고 어떻게 냉정하게 그렇게 처리할 수 있냐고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 원래 세상은 돈 앞에서는 냉정하고 원래 이렇게 처리하는 게 저는 맞다고 봐요. 물론 저 또한 반대로 제가 만약에 실수로 고의적으로 혹은 제가 실수로 어쨌든 제가 놓친 부분이 있어서 어 제가 다시 어 계약을 수정한다거나 아니면 좀 변경해야 될 소지가 있으면 그게 계약서에 명시가 되지 않았거나 그러면 어 계약 상대방에게 당연히 양해를 청구하고 혹은 그 상대방이 기분이 나빠하고 그렇게 할 수 없다 하면 서로 이제 그렇게 될 수 있는 합의점을 찾으려고 노력할 거예요. 그래서 그 합의점을 찾았다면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제가 합의 금액이라든지 보상을 좀 어느 정도 소정에 좀 해드리고 나서 합의점을 찾아서 그렇게 이제 마무리를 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사람과 사람이 함에 있어서 좀 틀어질 수 있어요. 어떻게 다 하나하나 다 기재할 수 있습니까? 안 맞는 부분들은 서로서로 협의할 수 있는데 그거는 서로 서로 상대방 쪽이 잘 하자고 하는 거니까 그건 어느 정도 좀 맞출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드리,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계약서 있잖아요. 계약서 날짜, 금액, 그 다음에 이런 특약서에 써 있는 것들, 이런 거 하나하나 어쨌든 간에 돈이 어, 혹은 몇천, 억, 뭐 십억, 뭐 이렇게 큰 금액이 좀 왔다 갔다 하는 거입니다. 이거를 여러분들 어, 부동산 어, 중개사, 어, 사무소장님, 뭐 사장님 말 믿고 그거를 그대로 그대로 하시면 여러분들 나중에 어, 큰 낭패를 볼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투자에 대한 책임과 그런 명백한 책임은 본인한테 있는 거예요. 귀책 사유는 본인한테 있다고요. 그래서 그 점을 명시하시고 어차피 나중에 뭐가 틀어진다는 그 중개사도 어쨌든 중간에 있는 제삼자 입장이기 때문에 어차피 풀어나가야 될 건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들이란 걸 좀 명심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진짜 계약서라든지 이런 것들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그게 뭐 날짜가 조금이라도 어긋나거나 금액이 틀어지거나 그거 안 봐줘요. 세상에 그 봐줄 사람 없다고요. 여기 학교 아니잖아요. 학교 아니고 여기는 현실이고 여기는 지금 말 그대로 전쟁터예요. 전쟁터. 전쟁터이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틀어지고 하면은 바로 그냥 다입니다. 죽는 겁니다. 그냥 바로. 그거 제가 좀 이렇게 극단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데 이렇게 냉정합니다. 여러분들 좀만 잘못하면, 회사에서도 좀만 잘못하면 여러분들 잡아 죽이려고 막 난리 나잖아요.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좀만 어기면은 계약 파기되고 그 다음에 계약금 바로 그냥 먹는 거예요. 그냥 말 그대로 잔금 놓치면은. 그러니까 이런 것들 혹시 집을 팔더라도 이런 양도세라든지 세법이라든지 계속 바뀌는데 그거에 대해서 어쨌든 내가 소중한 자산, 내 피땀 흘려서 내가 절세하고자 하면 여러분들 반드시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있으면 반드시 공부하셔야 됩니다. 모르면 또 물어보세요. 또 모르고 물어보시면 다른 상대방에게 또 찾아가서 물어보세요. 여러분들 그래야만, 그래야만 됩니다. 계속 바뀌어가지고 세상 탓 하시고 정부 탓 하지 말고 규제 탓 하지 마세요. 어쨌든 간에 그건 핑계고 그 삼자 입장에서 누가, 어느 누가 그거에 대해서 어, 안타깝다, 그래, 그렇게 말은 해줄 수 있는데 어, 그 어느 누구도 책임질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그거예요. 위로는 저도 해줄 수 있어요. 근데 위로가 하는 게 무슨 소용입니까? 여러분들 정작 책임지는 건 본인이에요. 본인이라고, 본인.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어, 이게 정말 기본적인 내용이지만 여러분들에게 꼭 짚고 넘어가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영상 한번 더 어, 찍어서 어, 기본의 중요성에 대해서 좀 알렸습니다. 어, 어쨌든 오늘 영상 주셔서 감사하고 조금이라도 여러분들 투자 활동에 있어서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상 영상을